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개조맵 신맵 캐릭터 리뷰 시간. 오늘은 바로 나루토에 등장하는 사루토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o. 자, 사루토비 갑니다. 사루토비 상대는 보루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우리 돈 다 뺏어간 놈이네. 횡령젠 드립 치는 것 같은데 쓱 먹어주고. 자, 일단 사루토비의 장점은 뭐냐? 사루토비의 장점은 샘전과 임패전이 그냥 준수하기 때문에 어떤 캐릭을 만나도 비슷비슷하게 갈 수 있습니다. 단점은 특출나게 막 좋다는 건 아닙니다. 궁이 있지도 않고 보스를 많이 못 먹으면은 좀 애매한 캐릭이기 때문에 초보 입장에서는 쓰기가 좀 애매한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W. 자, 일단 Q스킬 설명해드리자면은 화둔 활용 연탄 데미지 300, 거리가 800, 쿨타임 15초입니다. 꽤 길죠? 꽤 긴데 Q스킬 쿨타임이. 자, 오른쪽에 한번 쓱 Q 써주고 대신에 부채꼴 형태 범위가 넓습니다. W 같은 경우는 수둔 파도의 술 데미지 150이고 스턴이 2초입니다. 자, 그리고 C스킬 시기봉진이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쓰게 되면은 상대한테 자신의 현재 체력의 2분의 1 데미지를 줍니다. 제 체력이 1000이다 치면은 상대한테는 데미지가 500이 들어가는 겁니다.
影分身の術。
500이 들어가는 거고 이거를 취소할 수가 있는데 S로 그렇게 되면은 쿨타임이 사라집니다. 쿨타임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 쓸 때 잘 써야 된다는 거. 당황스러울 거예요 하시는데 얘죠. 찐 구별할 수 있는 능력. 찐은 먼저 움직입니다. 그 먼저 움직이는 걸 잘 catching을 해야 kill을 딸 수가 있다. 7레벨. 자, 나가주면 제가 kill 따이기 때문에 일단은 기다립시다. 쭉자. 자. QC로 먹어지거든요, 보루토는. 일단 9레벨은 찍고 kill 따주고. 이거는 근데 보루토가 유리합니다, 원래는. 보루토가 원래 유리한 줄인데. 8레벨. 이거 뭐 먹고 한번 fake로 해서 샘을 좀 많이 먹었습니다. 막타! 까비. 자, 근데 저기 갔습니다. 상대. 아, 네, 죽었네. 근데 이건 다 내 거다. 상대 Q를 뺐기 때문에 눈이 있고요. 뭐죠 이거? 맛있고. 여기다 이제 토리벽을 깔아주면은 상대가 못 나옵니다. 꿀팁이에요. 원형으로 깔지 말고 약간 애매하게 질러줘야 됩니다. 그래야 상대방이 못 나오죠. 파괴분신 노시츠. 자, 분신으로 한 마리만 먹으면 16인데 16부터는 이제 QW 한 방입니다. Q, W 이런 식으로. 보루토 12레벨. 자, 보스가 나왔는데 일단은 한 번 더 먹고 가요. 근데 먼저 보스 가네요. 정환까지 뺐기 때문에 일단은 견제를 한번 가줍시다. 20부터는 이제 한 방이거든요.
자, 20부터는 이제 엠마가 생기는데 엠마를 드래곤 초원이나 웰컴문드에 까줘야 됩니다. 어우, 다행이다. 안 죽었고요. 이런 식으로 Q 기폭. 자, 됐습니다. 자, 엠마로는 이렇게 먹어주는 거야. 저 독병까지 깠기 때문에 잠깐만, 상대도 먹었고. 자, 전용템 하나 까서 바로 또 보스를 먹어줘야 됩니다. 이전 같은 경우는 보스가 중요하기 때문에 전용템 까면은 그리고 굉장히 좋아집니다. 사루가 이렇게 엠마로 한마디로 엠마로 20레벨에 이거 먹어주면서 동시에 보스를 먹다 보면은 전용템이 나오는데, 전용템의 능력치는 민첩 150에 방어력이 175다. 한마디로 이 전용템만 하나 까줘도 보스 먹는 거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독병까지 까주고 이번에는 W 땅땅땅 먹어주고 바로 샘을 한번 털어줘야 됩니다. 보스도 중요하지만 샘 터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루는 상대도 분신 캐릭이기 때문에 샘을 먹고 크는 캐릭이기 때문에 샘 한번 잘라주고, 자, 돌멩이 하나 장착해 줍시다. 상대방이 위정으로 날라와가지고 뺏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약간 방지하고자 돌멩이 하나만 들어줘도 잘 따이진 않아요. 자, 이제 갑니다. 보스가 또 중요한데 신의 가호 하나 장착해주고 바로 갑니다. 엠마랑 분신 풀어서 위정일 거란 말이죠. 해로서 그러면 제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토리벽이랑 하면은 깔면은 토리벽의 효과는 뭐냐면, 자, 상대방이 여기서 이쪽으로 스킬을 써도 이 안에 있는 사람한테는 데미지가 안 들어와요. 데미지를 주려면 토리벽 직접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스킬을 써야 사루토비가 맞기 때문에 토리벽 밖에 있는 데미지는 무시를 한다. 안에 있는 데미지는 무시를 못하고 그 차이가 있어요. 여기 위정 같은데 신의 가호를 써서 아니네요. 상대도 한 마리 먹어줍니다. 보루토도 굉장히 잘 크는 캐릭이기 때문에 일단 칭호는 가져갔는데 이제부터 성장 싸움이 될 것 같아요. 코어가 까주고, 자, 사루토비로 분신으로 풀어가지고 대충 먹어줍시다. 상대 샘을 먹고 있고 30레벨은 찍어야 되기 때문에 사루토비 분신은 임페 아니면 샘에다가 뿌려주시면서 성장을 해줍니다. 벌써 궁이야? 일단은 집살 한번 노리고 있는데 이거는 살짝 꾸민 것 같고 부호전을 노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엠마봉은 이제 약간 데미지 한 600 이상 때부터 장착을 해줘야 데미지가 잘 들어갑니다. 더 세네. 저 한 마리 주고 한 마리 더 먹자. 보루토가 먹었으면 나도 한 마리 먹어. 사루토비는 1000 데미지까지 좀 애매해가지고 이 보스를 잘 먹어줘야 됩니다. 자, 1000 데미지인데 마지막 보스까지 녹여버립니다. 자, 세죠? 자, 이제부터는 성장 가면 돼. 이제부터 성장 갑니다. 보루토도 지금 데미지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잘 성장은 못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커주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약간 구석에다 풀어가지고 성장해주는 거죠. 안 갇히게끔 최대한 구석에 붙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먹어주는 겁니다. 자, 여기다 위장해주고 800댐
Hello, take your time. Look around. Hello.
엠마랑 같이 해서 분신이랑 같이 먹으면서 저 맛있어 보이는데?
1400대. 확실히 보루토가 사로보다 성장은 잘해요. 독병. 뭐 이런 수밖에 없죠. 분신은 코어가로 못 쓰니까 이런 식으로 조금이라도 시간을 낭비하게끔 가둬놓는 수밖에 없어요. 옛날에 비해 토리백이 좀 단단해졌기 때문에 뭐 옛날에 엠마는 그렇게 좋지가 않았는데 지금 엠마가 좋아졌어요. 몸빵도 되고, 아까 원래 드래곤촌에서 10,000원 막 못 먹는데 몸빵이 안 돼가지고 몸빵도 되고 더 세졌어요. 아 근데 너무 아프네. 데미지를 또 역전했네요 보루토가. 자, 공 해주고 남는 거 좀 먹어주면서 이런 거 thank you. 보루토를 잡으면은 돈이 많이 벌리기 때문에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 엠마 쓴 상태로 신의 가호를 누르면은 엠마 풀립니다. 슬슬 보호를 준비해야 되는데 흰샘 32레벨, 보루토 3600 데미지. 데미지는 지금 살짝 압도하고 있는데 다시 궁도 뺐고 땅땅 땅. 상대 이러면 쫄죠? 쫄 수밖에 없어요. 자, 풀어주고 한번. 오케이. 이런 거 Q 날라가서 또 1kill 따주고
Can I help you?
W 땅 땅 가는 거야. 땅 땅 18kill까지. 어차피 보호전 갈 거기 때문에 18kill까지만 따주고. 오메, 보루토 데미지 빡시네. 다 빠지긴 했는데
Take your time. Look around. Hello. Can I help you?
먼저 가야 될 것 같은데. W Q. 그렇지. 자, 보루토 마지막 기회를 놓쳐버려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원래는 이거 M마를 빼면 안 되는데 킬로 그냥 부호전 가야 되니까 그냥 그래서 뺀 건데, 안 뺐으면 그냥 들고 있다가 그냥 토리벽 올려가지고 잡으면 됩니다. 사루토비도 굉장히 나쁘지 않은 캐릭이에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